올겨울 대중들의 눈과 귀를 즐겁게 해줄 신인 가수가 나왔습니다.
안녕하세요. 신인 가수 연지후입니다.
연지후는 아이돌 가수의 홍수 속에 신나는 트로트로 당당하게 맞설 예정인데요.
여러분들이 쉽게 들으실 수 있는 트로트라는 장르고요. 또 세미 트로트처럼 되게 댄스 느낌 나는 곡들도 있고요. 아마 들어보시면 되게 만족하실 것 같아요. 누구보다 멋진 언니가 간다. 다시 또 언니가 왔다.
연지후는 뮤직비디오를 촬영하며 추위에 떨어야 했던 사연도 공개했는데요.
여자 댄서분들 한 열 명 분들이랑 많이 이제 뮤직비디오를 찍었는데 그 중에 이제 제가 물을 맞는 씬이 있어요. 거의 이렇게 좀 멋있게 막 이래야 되는데 저저덜 떨면서 이렇게 했던 기억이 있어요. <laughs> 네.
이제 막 데뷔를 한 신인인 만큼 누구보다 열정이 대단한 연지후. 다방면에서 인정을 받는 것이 목표라고 합니다.
노력을 할 거고요. 앞으로는 방송이나 또 여러분들 가까이서 찾아뵐 수 있는 행사도 그렇고요. 뭐 예능도 그렇고, 어, 뵐 수 있는 곳은 다 열심히 할 생각입니다.
언니가 간다로 본격적인 활동에 나선 연지후 씨, 신나는 노래 기대할게요.